이러면 안 돼! 우리는 모두 소중한 거부! 이러면 안 돼! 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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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부터 마음 나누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마음을 나눠주실 분! 이러면 안 돼! 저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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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! 무! 무!
아, 힘들어 힘들어.
아, 죽겠다.
힘들어.
아, 힘들어.
아, 야, 담배 불, 담배 불.
담배 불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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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라이터 연기, 라이터 연기, 불, 불, 불.
여기 후, 여기 후.
라이터 불, 라이터 불. 여기 후.
돈도, 돈도.
아, 좋다.
아, 야, 내가 오늘 이럴 줄 알고, 오늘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줄 알고 내가 이렇게 준비를 했지.
이런 남자.
야, 기가 막힌다. 술 꼴꼴꼴꼴꼴.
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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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콸콸. 건배.
건배.
야, 이런 남자.
아, 기가 막힌다.
캠프 기간 3박 4일 동안 음주와 흡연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귀중품은 진행에 맡기시고 마음 편히 즐기다 가세요.
자, 핸드폰 수거하겠습니다.
아, 3박 4일 동안 잘 봅시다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 나 핸드폰 되기 싫단 말이야.
빨리 끝내요. 여름 캠프 동안 핸드폰은 잠시 저희한테 맡겨주셔도 좋습니다. 빈 그릇이
좋아요!
아, 재밌어. 이게 캠프지. 와서 나 이렇게 자유롭게 하는 게 캠프지.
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뭘 안 돼, 안 되기는. 뭐 어디 가야 돼 지금?
아, 지금 프로그램 이미 시작했잖아요. 빨리 일어나세요.
야, 뭐 이렇게 제약이 많아. 야, 요번에 뭐 모토 자유로운 삶이라면서 자유롭게 게임도 하고, 이렇게 좋은 데서 이렇게 공기도 쐬고 그게 캠프 아니야?
아, 그래도 놀러 오신 건 아니잖아요.
왜 이래, 이렇게 제약이 많아, 이 여자.
빨리 일어나요.
왜 이래 진짜. 야, 나 하나 안 가도 아까 하나 안 가도 뭐 신경도 안 쓰더만.
아, 진짜.
안 가면 안 돼 그냥? 야, 별로 신경도 안 쓰더만 뭐 가야 될 거?
그걸 맘대로 하세요.
뭐야, 이 사람 늙어가지고 이거는.
버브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아유, 뭐야 이거.
생활수칙을 지키셔야죠. 따라오세요.
처음부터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. 저도 즐겁게 캠프에 참여하고 싶지만 너무 많은 제약 때문에 날씨도 덥고 앞으로 캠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활수칙도 잘 지킬게요.
동영상에 봤을 때 운영이론 찾으세요.
집에 가고 싶어. 아, 나 집에 갈 거야.
뭐 하는 거예요?
예? 하면 안 돼. 하나, 둘. 캠프에 충실히 임해 주십시오.
생활수칙을 잘 지키시고 하나, 둘, 셋, 즐거운 캠프 되세요.